우리는 사랑을 하는데 왜 아플까요?
욕심 때문에요. 자기 뜻대로 안 돼서요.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사랑이, 여러분들의 사랑은 어, 상대와 내가 함께 더불어 내 뜻대로 상대가 움직여주길 바라면서 그렇게 사랑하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때도요. 자식이 잘 자라주길 바라면서 자식이 속썩이고 속끓이고 그런데 기쁜 마음으로 엄청 나를 부모를 힘들게 하는데도 기쁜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랑에 대한 어떤 정이 깔려 있는 거지. 칠정, 희노애락 오욕애라는 그 아이에 대한 칠정이 있는 거지. 정이 있는 거지. 우리가 말하는 부처님의 자비심, 그것을 우리는 사랑으로 봐야 됩니다. 부처님의 자비심은 불쌍하고 가엾이 여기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불쌍하고 가엾은 자에게 뭘 바랍니까? 뭘 바라고 불쌍하고 가엾어서 뭘 줍니까? 그냥 불쌍하고 가엾은 마음으로 그냥 내는 겁니까? 불보살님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불쌍하고 가엾이 여기시오 이런 말을 쓰잖아요. 저도 처음에 불교에서 그렇게 쓰라고 그래서 왜 그러지? 라고 의문을 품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야 저를 불쌍하고 가엾이 여겨야 어떻게 하나라도 가르침을 주시지 않을까요? 제가 어리석다는 걸 제가 인정하고 내가 불쌍하고 가엾다 이 말은 저 스스로가 어리석은 존재다. 저 스스로가 아직 무지하다. 그러니 가르침을 주세요. 무지하지 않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면서 내가 바라는 대로 해야만 해라고 요구를 하고 있다고요. 자식에게도, 남편에게도, 어떤 누구에게도. 그리고 내가 바라는 대로 안 해주니까 너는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야만 옳은데, 그래야 네가 잘 되는데 나도 좋고, 그런데 네가 그 말을 안 들어서 내가 괴로워. 이게 사랑 맞습니까? 그러면서 이게 사랑은 아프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까? 사랑에 대해서 진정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어, 저는 부처님의 자비심이 진정한 사랑이다. 사랑을 논한다면 어, 일반적으로 사랑 이렇게 말해 남녀 간의 사랑은 뭐 이렇게 또 다른 게 붙어오죠. 그리고 부모 자식 간의 사랑에도 뭐가 붙어요? 내 뜻대로 잘 자라줄 때라는 게 붙어옵니다. 그러지 않을 때도 그 사랑을 하는 분들도 물론 계십니다. 사랑하는 마음에 물론 그렇게 가고 계시죠. 그런 분들은 정말 불보살님이신가 이런 생각도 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많은 분들 중에 우리가 사는 사람들 중에서는요, 이 세상의 불보살님들이 지금 현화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그분들이 우리에게 뭔가 이 가르침을 주시고자 이 세상에 나셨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계신 분이 실제로 부처님이자 보살님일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과 보살님의 특징은요, 여러분들에게 절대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뭘 이용하려고 들지도 않습니다. 다만 같이 더불어 자리 이타로 같이 가려고 듭니다. 무조건적인 희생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불쌍하고 가엾은 마음에 내가 도와줘서 불보살님도 스스로 기쁘시고 상대도 잘 돼나갈 때 그렇게 행하십니다. 여러분 주변에 부처님, 보살님이 누가 계신지 한번 찾아봐 보시면 어떠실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